연합뉴스에 따르면 국내 코로나19 확산세가 점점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상황이 계속 악화할 경우 이달 말에는 2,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장은 8일 정례 브리핑에서 민간 전문가와 합동으로 수학적 모델링을 이용해 확진자 발생 전망을 추정한 결과 7월 말 환자 수는 현 수준이 유지되는 경우에 1,400명 정도라면서 현 상황이 악화할 시에는 2,140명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됐다고 밝혔다. 정 본부장은 다만 확산이 억제되면 환자 수는 감소세로 전환될 수 있다면서 백신 접종이 계획대로 이뤄지면서 방역수칙 준수가 적극적으로 이행되면 9월 말에는 훨씬 더 낮은 수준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 이날 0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1,275명으로 전날 1,212명에 이어 이틀 연속 1,200명대를 나타냈다. 이는 지난해 1월 20일 국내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지 약 1년 6개월 만에 최다 기록이다. 지역별 확진자는 서울 510명, 부산 55명, 대구 15명, 인천 64명, 광주 2명, 대전 13명, 울산 9명, 세종 5명, 경기 392명, 강원 16명, 충북 8명, 충남 78명, 전북 3명, 전남 9명, 경북 4명, 경남 10명, 제주 17명, 검역 25명 등이었다. 지역별로 전날 확진자와 비교하면 서울 33명 감소, 부산 21명 증가, 대구 2명 증가, 인천 7명 증가, 광주 9명 감소, 대전 17명 감소, 울산 8명 증가, 세종 변동 없음, 경기 25명 증가, 강원 4명 증가, 충북 3명 증가, 충남 62명 증가, 전북 5명 감소, 전남 1명 감소, 경북 2명 감소, 경남 5명 감소, 제주 2명 감소, 검역 5명 증가 등으로 분석된다. 정 본부장은 현재 유행 상황에 대해서는 최근 일주간 확진자 증가율이 이전 3주 대비해 53% 증가했다면서 현 상황을 4차 유행의 진입 단계로 판단하고 있다고 진단했다. 이 기간 비수도권은 7% 늘어난 데 반해 수도권의 경우 서울 78%, 경기 58%, 인천 47% 등 평균 68% 늘었다.
김명수 리포터의 탑스타뉴스.co.kr.